공정과 상생학교는 오세훈의 후원자로 알려진 김한정,
김한정,
네.
오세훈의 명태균 여론조사 대납한 것으로 알려진 김한정.
김한정.
네.
극우와의 전쟁의 몇 가지 주제 중에 저 현수막을 좀 없애보겠다라고 해서 신고센터를 만들어서 운영을 해봤어요.
네.
그 현장에 나가서 점검하다 보니까 내일로 미래로라는 데서 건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.
어. 어, 내일로 미래로.
내일로 미래로. 예, 그래서 파봤더니 아까 얘기하신 최창원하고 정현모 이 두 사람이 대표로 나온 거예요.
어. 누구야 대표? 안현모는 알거든요. 네.
<laughs> 김한정이 총장인 공정과 상생학교라는 모임이 있는데 그 모임의 임원 중에 정현모라는 이름이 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.
어. 어, 그랬어요?
오, 대박.
어.
공정과 상생학교의 임원, 오세훈과 아주 가까운 사람.
오세훈은 뭐래 이거?
특별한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아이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.
근데 뭐 인적인 관계라든지 공생과 상생학교와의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이 계속 주목이 되어왔던 거잖아요.
아이, 그럼요.
특히 김한정이나 부족한 해명이라고 저는 생각되고, 아니 그리고 공정과 상생학교의 그 고문인 김철수 그분이 진짜 대한적십자사의 회장으로 간 뒤에 진짜 신천지 쪽에 상을 많이 줘요.
네. 보입니다. 와, 그래요.
그러니까.
권성동이라는 사람이 통일교로부터 돈 받는 그 자리에 중식당
어, 네.
아, 그렇죠.
동석했던 사람이에요.
아, 김철수가.
예.
아. 네.
큰 거 한 장 서포트 그 자리에 같이 있다가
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사람이에요.
음. 그게 김철수예요.
예, 그러니까 전 세계일보 부회장 김철수, 권성동, 윤영호 네 명이 앉아서 밥을 먹었던 거예요.
아.